아우, 쭈야님이, 예. 자, 쭈야님이 1점을 내시게 되고요, 예. 자, 우리 그, 던짐 죽어가요, 이러고, 예. 죽어가요, 멋지시. <laughs> 어? 자, 이제 요것도 쿨님이 이제 못 보셨던 걸 거예요. 칠판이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오늘은 이거, 다음날은 다른 거, 다음날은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예. 자. 자. 키키키 이러시고, 예. 요것은 무엇일까요? 음식입니다. 예. 대개비, 아, 게임 한다고 퀴즈 못 봄, 이러고, 예. 아, 게임 하셨군요. 예. 자, 지금 이제 퀴즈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등갈비 아니고요. 아우, 슈퍼맨 형님들 대게밥 이러고 헐 이러고, 예. 왜 헐 이러시기? 뭔 상황이야? 갑자기, 예. 여기 실력자들이야. <laughs> 이러고, 예.
야, 지난주에 조인성이 동점 3런 나왔다.
아우, 그렇군요. 예. 자, 닭갈비 노홍철님이, 잠깐만, 누구야 이거? 또 누가 닉변을 했어요. 예. 노홍철님, 아니다. 저번에 쏘셨나, 노홍철님이? 예. 자, 노홍철님이 1점 네. 자, 노홍철님 저번에 싸주신 분이에요. 그 노홍철 닉네임으로. 노홍철님도 오시긴 오셨어요, 제 방에. 그분이에요? 자, 아니면 다른 분 닉변하신 거예요? 자, 뭐야, 더 이상의 멘트가 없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아무튼 반갑습니다. 예, 점수 맞추셨고요. 지금 조인성 씨가 동점 3런을 쳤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서 잠시 제가 멈춰있는 사이에 우리 그 노홍철님이 점수를 맞히신 걸 제가 포착을 하고 적은 거예요. 예. 자, 이미지 이러고, 예. 살인, 살인, 예, 살인. 자, 저도 이 뜻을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저번에 그 안매장 노홍철님이, 예, 용의자 이러고, 예. 자, 점수 1점 획득합니다. 예.
중간에 역전 토론토.
김경원이요? 아, 예.
역전 토론토.
아, 감사합니다. 예. 누피님, 아우, 추천 감사드리고, 예. 아직 누피님, 지금, 1점, 2점 상태이기 때문에 누피님 지금 참가하실 수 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예. 아주 잘 오셨어요. 예. 자, 하나가 역전했다고 하고, 예. 자, 퀴즈를 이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예. 퀴즈왕 등장! 이러고, 예. 암시장 아닌가요? 아니, 암매장. 예, 암매장도 있어요. 암매장. 예. 고고! 이러고, 예. 자, 요것은 음식 이름이고요. 예. 자, 유튜브 잘 봤어요. 제 노래 나오는 걸 부끄러워하면서도 봤네요. 아이, 감사드립니다. 콩국수가 아니고 칼국수, 예. 아, 이게 초성이 맞더라도 제가 생각한 걸 맞춰주셔야 돼가지고, 아이, 죄송합니다. 예. 슈퍼맨 형님이, 예. 자, 웅님 안녕하세요. 이러고, 예. 자, 실력자들이다 이러고, 예. 그리고 이제 쿨님이 그전에는 이제 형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별로 없었잖아요. 여기는 되게 많습니다. <laughs> 예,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족발미션 <laughs> 남은 이러고 왕따 사진 올라갔다, 예, 왕다는 사람, 살람 올라갔다 이러고, 예. 한 게 아닙니다. 흠이 이러고, 예. 아, 예. 저보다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요번 퀴즈는 역사입니다. 예. 뉴피아 형 부르더만 이러고, 예. 옥수수 이런 이러고, 옥수수 아니고요. 예. 역사입니다. 예, 오늘은 역사. 임으로 바뀌었노. <laughs> 아, 두 분이 구면이었습니까? 예. 연사시 아니고, 예. 욱형님이시구나 이러고, 예. 자, 옥수수 이순신! 심차게 달려라 은하. 이거 뭔 상관이 있다고 내가 부르는 거지? 자, 홍철님이 오늘 필이 좋아요. 예. 우리 그 노홍철님이, 아, 감이 좋아 오늘. 아, 감이 좋아. 자, 아직 시간 많죠? 아이, 그럼요. 아직 뭐 40분, 예, 40분 정도 남았어요. 자, 아직까지 등록이 안 돼 있어가지고 조금, 예. 주제를 먼저 말씀해 주시고 문제를 내주세요. 예. 저번에 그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똑같은 상황입니다. 누피님하고 다른 분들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예. 제가 주제를 말하나 안 하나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너무 불만을 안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죄송한데, 예. 뭐 굳이 원하신다면 일단, 네. 자, 주제가 막가파 <laughs> 이러고, 예. 자, 잠깐, 그게, 그리고 내가 늦게 얘기하는 게, 쓰면서 생각을 해요. 제가 쓰면서. 그래서 만약에 주제를 말하고 시작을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laughs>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아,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자, <laughs> 도끼빠 이러고, 예. 자, 아, 글씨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예. 자, 털보 이러시고, 예. 무전유죄, 무전유죄, 유전무죄, 지 마음대로 낸다. 예. 아, 그러면 누구 마음대로 냅니까? <laughs> 자, 들어오신 분들 반갑고요. 예. 자, 요것은 말입니다. 아, 싸움과 관련된 짜장, 팔아봐 이러고, 예. 그래서 나도 못 맞춘다 <laughs> 이러시고, 예. 조직폭력배 홍철님이, 아, 오늘 느낌이 좋아. 레전드님 닉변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누구 마음대로 할라 했는데, 저질폭력배 이러고, 예. 자, 잠깐, 진짜 레전드님 아니에요? 잠깐만. 내 마음대로 내라. <laughs> 자, 이분은 전에 정치인이죠. 전에 정치인. 네. 전에 정치인이었고, 예. 자, 김영삼, 강용석 이러고, 예. 지금은 돌아가셨습니다. 예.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고요. 강우성, 김용석 이러고, 예. 자, 죽으신 분이고, 저희 대한민국에서는 이분을 싫어하죠. 김일성! 아, 성경우님이. 이름 등록 성공, 예. 자, 성경우님이. 자, 성경우님 1점을 등록하게 됩니다. 비슷해! 이러고, 예. 자, 요것은 영화 제목에도 있고요. 라디오스타 누피님이 라디오, 즐거운 라디오스타. 아, 추가 10개를 MC준이 바로 너야. 아, 30개 고마워요. 예. 자, MC준이 30개를, 예. 자, 라디오스타 이러고, 예.
자, 족발 미쳐 83개 남았습니다. 예, 패밀리가 떴다! 잉어님이, 아, 맞춰주시고요. 자, 잉어님이 끝강 막판 스타트 달리고 있습니다. 예. 막판 역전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 중이고요. 예. 자, 모두들 아직 우승의 길이 닫힌 것이 아닙니다. 예. 동점이, MC준 또 쌌어요? 또 쏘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MC준님. 40개 사랑해요. 예. 사랑해요. 예. 아, 40개, 예. 감사드리고요. 자, 아, 또 10개를, 아, 50개. 동치미, 아, 잉어님이 맞췄습니다, 일단은. 50개 고마워요, MC준. 네. 자, 일단 이거 바꾸고, 예. 자, 50개를, 예. 자, 잉어님이 맞췄죠, 예. 자, 닥쳐맨, 이러고, 예. 맞죠, 잉어님? 네, 이러고, 예. 자, 동점까지 갖고 3예요. 결승전까지 갈지, 연장전. 자, 잉어님이 맞춤, 이러고, 예. 이탈리아, 잉어님이 역전을 합니다. 역전을. 야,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역전. MC준이 60개를, 아우, 사랑해요. 귀염이, 귀염이. 아, 사랑해요. 아, 감사드립니다. MC준님이 60개를, 예. 감사드리고요, 예. 아, 튕김, 이러고, 예. 자, 잠시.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역시 공과 관련이 돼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아, 모르는 사람님이, MC준도 적었어. <laughs> 예. 자, 모르는 사람님이, 예. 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를 외치고 있고요. 예. 아, MC준이 70개! 아, 추가 10개 고마워요. MC준. MC준이 70개를 사랑해요. 예. 자, 퀴즈가 마무리가 됐으며 아쉽게 레전드님이 두 개 차이로다가 4관왕을 차지하기는 못하게 됐고요. 한 개 차이로다가, 이건 막상막하였어요. 한 개 차이로다가 우승자가 갈려졌고요. 오늘의 챔피언은 더거더거더거 아 더거더거더거 아우 도리님 어서오시고요. 오늘의 챔피언은 잉어님이 차지하게 됩니다. 6문제를 맞추면서, 예. 전에는 뭐야, 예. 잉어님이 맞췄다니까요. 뭔 얘기야, 예. 잉어님이 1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점수표를 확인해 보시면은, 네. 분필 떨어졌어, 분필. 분필 어디 갔지? 자, 분필을 잠깐 치고, 예. 자, 여기 아니, 점수표가 안 보이네, 예. 이렇게 해보시면, 네. 자, 점수표를 봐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봐보시면 잉어님만이 6점이고 다른 분들은 5점. 예, 그런 상태가 됐고요. 김정은 서든하는 놈이다. <laughs> 이러고, 김정은님 들어왔어요? 예. 자, 그 밖에 노홍철님, 쭈야님, 그리고, 뉴피군까지 공동 3등으로 5점을 했고요. 슈퍼맨 형님, 레전드 형님이 4점으로 이제, 3위, 공동 3위. 물론 이제 디테일하게 따지면 더 밑에일 수도 있겠지만. 자, 잉어님이 오늘 챔피언이 됐고요. 예. 우리 그 챔피언을 위해서 우리 그 루꾸양과 쭈야님이 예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성 두 분이. 예. 짝짝. 예. 자. 김정은, 정은이 어서와. 아, 와가지고 성경우님이 얘기를 했구나. 아이, 반가워. 자, 축하 이러고 말 것 같은데, <laughs> 이러고, 예. 나 지금 왔지. 아이, 반가워. 예. 오늘 오늘 그 철판 쏘시 돈 받고 먹었어. 내일쯤 유튜브에 올라갈 텐데. <laughs> 아이, 자주 얘기해야 되는데, 내일 낮방송 3시간인데 올 수 있으면 좀 와줘, 친구.